첫 번째 한번 불러줘봐. 다시. 그때 불러줄 때가 좀 등싹이 오똑했는데.
등싹이 오똑했는데.
선생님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하정사 손이화만신입니다.
네, 선생님 오늘은요. 많은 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죽은 이 사람의 사주를 실제로 선생님께 가지고 왔을 때 이 선생님을 속이는 행위가 되잖아요. 그랬을 경우에 그 사람들의 심리와 왜 그렇게 속이는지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가 궁금해서.
아, 이제 두 가지예요.
네네네.
정말 이 사람이 살은 운명인데 죽었나.
음, 네.
이제 예를 들을게. 딸 결혼식 날 아침에 들어가면 돼. 딸 손잡고.
네.
근데 아침에 일어나시라고 흔드니까 안 일어나신 거야. 돌아가신 거지.
네.
참 난감하죠.
음,
그때 이제 한번 오셔서 이렇게 해갖고 이제 진호기도 해드렸지만 그분 말씀은 자기 남편 사주를 놓았어요.
네.
근데 어떻게 나오냐면 살았다고 할 수도 없고 죽었다고 할 수도 없고 사주가 놓는데 좀 화가 나는 거야, 내가.
음, 네.
이 사람이 살았다고 볼 수가 없는데 내가 이랬더니 막 우는 거야.
음,
이 아주머니가 막 우는 거야.
어, 어,
근데 왜 죽었냐?
네.
자기는 궁금하다는 거지. 쉽게 얘기를
잘 주무시다가.
자다가 돌아가신 거야. 물론 고인한테는 복이지. 그렇잖아.
네.
사람이 자다가 죽는 것 같이 좋은 게 어딨어.
네, 맞아요.
근데 이 갑자기 어머니는 남편을 잃고 자식들은 아버지를 잃으신 거 아니야. 왜 우리 아버지가 내 결혼식에 죽었을까?
음, 음,
막 미치는 거지. 응. 딸하고 그리고 왔어요. 와서 우리가 이제 결혼하기 전에는 혼인 염탐, 예탐 조상님한테 먼저 고하고 이제 예식장을 이제 여러 산 사람들을 풀어먹이고 또 그렇죠.
네.
잔치잖아.
네.
그러니까 옛날에는 결혼이나 뭐 큰 행사가 있을 때면 조상 사당맞이를 했죠.
네.
조상님들한테 먼저 인사를 하고 그러는데 이제 그 사람들은 궁금한 거야. 막 왜 하필이면 그날 막 그러면서 이제 막 우시면서 왜 하필이면 그날 뭐 돌아가셨는지 모르겠다. 이제 이렇게 말씀하는데 그런 걸 우리는 주당이라고 해요.
어, 네.
주당쌀 맞았다. 이렇게 되죠. 여러 종류로 나와요.
네.
근데 갑자기 이렇게 하면 살 맞았다. 주당살 맞았다. 이렇게 얘기를 하죠. 그래서 이제 진호기를 좀 한 적이 있었고, 그리고 또 그 딸이 또 재혼을 할 때, 재혼을 했어요.
음, 네.
그 남자 쪽에선 싫은 거야.
음,
그래서 그 남자하고는 이혼을, 첫 번째 남편하고는 이혼을 했어요. 이혼을 하고, 이제 두 번째 남자 만날 때 사당맞이를 하고, 지금까지 잘 살고 있단 말이야.
음, 음,
그러니까 죽은 사주를 둘 때, 이 무당이 잘 맞히나 안 맞히나 그런 것도 테스트 해볼 수도 있지만, 정말 이 사람이 왜 죽었나, 원인을 알고 싶은 거야.
네네네네. 음, 음,
뭐 때문에. 그러니까 산 사람들은 이제 궁금하죠. 그러니까 두 가지야. 궁금해서 왜 궁금하고, 또 하나는 정말 이 사람이 죽은 사주로 나오나, 아, 이 무당을 테스트 해봐야겠다, 이렇게 하고 오시는 분들은 거의 없는 것 같아.
음. 아, 아, 그래요.
너무너무 궁금한 거지.
음,
너무너무 왜 죽었을까. 그러니까는 그런 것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한 80%, 아니 20%는 혹시 죽은 사람 사주 넣어도 맞히나?
네. 음,
이제 그런 호기심 발동으로 오시는 분도 계시죠. 근데 뭐 죽은 사람 사주를 놓고 안 죽은 척하고 누시잖아.
네.
누시면 뭐 신령님이 화가 난다 뭐 이런 것도 계시겠지만, 제자가 화가 나는 거지.
음, 음,
우리 신을 무시했어 너? 왜 네가 테스트를 해? 네가 뭔데?
음.
이제 제자가 화가 나는 거야.
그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의 호기심을 좀 해결을 해드리기 위해서 사실 점점TV가 40년대 생에 한 네 분을 제가 사주를 좀 40년도에 태어나신 분 네 분인데 한번 제가 쭉 읊어드릴 테니까 한 분만 딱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네. 네. 40년도,
이 씨의 남성분이시고요.
이씨의 남성.
예, 음력 생일로 제가 다 갖고 왔습니다. 40년생 9월 24일이시고요.
40년도이면은 71야?
그렇죠. 예, 그리고 최 씨의 남자분이시고요. 두 번째 분은 또 40년에 태어나셨고 음력 생일 5월 10일, 10일.
5월 10일,
예, 세 번째 분은 조 씨예요.
조시,
남성분이시고 45년생 2월 20일.
45년생 2월 20일,
20일. 예. 그리고 마지막 분은요, 여성분이신데 김 씨시고요. 49년생 2월 10일입니다.
40, 세 분들은 다 남성.
네, 그리고 한 분 마지막 분만 여성분이십니다.
첫 번째 한번 불러줘봐. 다시. 그때 불러줄 때가 좀 등싸기 오똑했는데.
등싸기 오쏙했는데.
이 씨의 남성분이시고, 네, 1940년 9월 24일이에요.
이 씨의 남성의 9월 24일.
네, 24일. 예.
이분은 이분이 돌아가신 분 아니야?
맞아요.
왜냐면 첫 번째 불렀을 때 등싸기 오색했단 말이야.
어,
응, 등싸기 오색이니까 이제 여러 감지대 있지.
어,
응. 다른 사람들은 그런 느낌과 조화를 못 느꼈어. 근데 내가 보는 점은 이제 살았냐 죽었냐 딱 두 가지잖아.
네네네네. 네, 그렇죠.
응.
네.
근데 1번이 좀 등상이 오싹하고 표적을 내린 거니까 기운을 내가 받은 거 아니야.
어, 음,
그러니까 이분은 돌아가셨다고 보는 거지.
어,
그렇지 않으면 뭐 저승문이 열렸다. 뭐 우리는 그렇게
바로 직전이다, 이렇게. 이 제가 불러준 사주의 주인공들은 실제로 이 컨텐츠적으로 밝힐 수는 없지만 실제 돌아가신 분 사주와 그리고 지금 활동하고 계신 분들의 사주를 제가 조금 가지고 왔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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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렇게 무당을 속이는 일을 하는 사람들, 아까 그 얘기하셨던 20%의 사람들의 <laughs> 그런 심리도 궁금하고 더 이상 선생님을 테스트하지 말라고 이런 컨텐츠를 좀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.
음, 음, 음. 테스트해도 돼.
아, 그래요?
못 맞힐 수도 있고 잘 맞힐 수도 있어. <laughs> 음, 음,
<laughs> 실제로 영상 밝힐 수 없으니까 네, 일단 오늘은요, 죽은 사주에 관해서 선생님과 좀 진솔한 이야기 좀 해봤고요. 다음에 또 더 신선한 무속의 컨텐츠로 선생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
음. 무섭다. <laughs>
<laughs> 소름 돋았어.